반갑습니다. 임마누엘창원교회 유치부 렘넌트 여러분, 오늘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팔 일 유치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돌아와요. 마음에 새기는 하나님의 사랑, 서밋 기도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나에게 들어온 모든 마음과 생각을 두 눈을 살며시 감고 살펴봅니다. 오늘 나에게 들어온 모든 마음과 생각을 두 눈을 살며시 감고 살펴봅니다.
미움 걱정 질투는 삭제, 말씀 응답 감사는 저장. 나를 속이는 어둠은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 마음 생각 영혼 속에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언제나 영원히 함께하심 새겨주세요. 오늘 나에게 들어온 모든 마음과 생각을 두 눈을 살며시 감고 살펴봅니다. 오늘 나에게 들어온 모든 마음과 생각을 두 눈을 살며시 감고 살펴봅니다. 미움 걱정 질투는 삭제, 말씀 응답 감사는 저장. 나를 속이는 어둠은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 마음 생각 영혼 속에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언제나 영원히 함께하심 새겨주세요.
우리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심기는 시간이 되었나요? 어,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서밋기도 함께 또 찬양하겠습니다.
아, 더워.
우리 서밋기도 찬양해요.
하나님 향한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 주세요. 세상이 모르는 주님과 비밀 위에서 내리는 큰 힘, 아무도 갈 수 없는 그 길을 기쁘게 갈 수 있는 용기를 세상이 줄 수 없는 지혜로 나를 인도하시네.
나의 숨쉬고 내뱉는 호흡 속에 그리스도가 주인 되고 주의 말씀이 나에게 역사하사 그리스도의 증인 되리. 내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세상을 살리게 하시고 영적 서밋을 향하여 가는 나는 하나님 자녀.
하나님 향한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 주세요. 세상이 모르는 주님과 비밀 위에서 내리는 큰 힘, 아무도 갈 수 없는 그 길을 기쁘게 갈 수 있는 용기를 세상이 줄 수 없는 지혜로 나를 인도하시네. 나의 숨쉬고 내뱉는 호흡 속에 그리스도가 주인 되고 주의 말씀이 나에게 역사하사 그리스도의 증인 되리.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세상을 살리게 하시고 영적 서밋을 향하여 가는 나는 하나님 자녀.
우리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의 사도신경을 함께 따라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어, 말씀 듣기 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우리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심겨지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우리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 장 우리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사람이 하나님을 떠났어요. 예. 여러분, 지난주 말씀이 기억나세요? 우리 사단의 사탄 마귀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가방이 있다고 했죠. 사탄 마귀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가방을 열어보면 뭐가 들어있다고 했죠? 바로 불순종, 죄라는 것을 사탄 마귀는 항상 가방에 가지고 다녀요. 그 죄는 곧 불순종이라고 했어요. 불순종이 뭐였는지 여러분 기억나세요? 불순종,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듣는 착한 렘넌트가 되어야 되는데 엄마 아빠 말씀을 잘 안 듣는다. 그럼 불순종하는 렘넌트죠. 선생님 말씀을 잘 듣는 렘넌트가 돼야 되는데 선생님 말씀을 안 들어. 그러면 불순종이에요.
전도사님 말씀을 잘 들어야 되는데 말씀을 듣질 않아요. 그러면 누구한테 속은 거예요? 바로 사탄 마귀가 들고 다니는 이 불순종에 속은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성경의 말씀처럼 뱀에게 속아서, 뱀의 뒤에 누가 있다고 했죠? 사단 마귀. 사단 마귀에게 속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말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귀중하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어요. 말씀을 듣질 않은 거죠. 또 여러분 이 그림 기억나죠? 엄마 말을 잘 들어야 되는데 엄마 말을 안 들어. 아빠 말도 안 들어. 선생님 말도 안 들어. 싫어. 어떤 렘넌트예요? 불순종하는 렘넌트. 사단 마귀가 좋아하는 렘넌트예요. 여러분은 순종하는 렘넌트가 되시길 바랍니다. 순종은 바로 이 그림에서처럼 하나님이 이쪽으로 가자 하면 어디로 가야 돼요? 어, 하나님이 명령하신 곳으로 가야 돼요. 하나님이 이쪽으로 가자 했는데 나는 이쪽으로 갈래. 어떤 렘넌트예요? 청개구리 같은 렘넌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렘넌트죠. 말씀에 순종하는 렘넌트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을 한번 축복할까요? 말씀에 순종하는 렘넌트가 됩시다. 이번엔 우리 마음에 손을 얹고 나를 축복해요. 말씀에 순종하는 렘넌트가 됩시다. 아멘. 어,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렘넌트가 되기, 되시길 바랍니다. 이 불순종은요, 누구에게 찾아왔죠? 바로 아담과 하와에게. 아담과 하와의 마음에 이 사탄 마귀가 주는 불순종의 마음이 들어오고 만 거예요. 이 불순종의 마음이 들어와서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담과 하와에게 불순종이 들어왔더니 어떤 일이 생겼죠? 그림을 봅시다. 어떤 그림이에요? 어, 원래 천사는 저렇게 안 생겼어요. 보면 울고 있는 두 사람이 있네. 누구죠? 바로 아담과 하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은 아담과 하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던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됐냐?
그들이 살고 있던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쫓아내셨나요? 아담과 하와가 너무 미워서 넌 내 말도 듣지 않고 약속도 어겼으니 내가 너를 쫓아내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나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절대로 먹지 말라고 한 이 선악과를 먹으면 너희가 정녕 죽을 거야. 그래서 그거를 따먹고 말았어요. 뭐가 죽었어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영혼, 영적 존재인 사람이 영혼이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죠? 하나님을 떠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쫓아내신 게 아니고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어요. 무엇 때문에? 바로 이 불순종 때문에. 사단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 때문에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떠나게 된 겁니다. 어, 여러분 이 그림을 보세요. 하나님을 떠나게 된 사람 어떻게 됐을까요? 아, 전도사님, 하나님을 떠나서 행복하게 살면 되죠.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 첫 번째 그림을 보세요. 기차가 있어요. 기차는 어디 위에서만 달릴 수가 있어요? 철로 위에서. 기차가 갈 수 있는 기찻길 위에서만 기차는 달릴 수 있는데 오늘 이 기차가 길 밖에 있어요. 이 기차는 행복할 수 있을까요? 행복하지 않아요. 여러분 잘 아는 그림이에요. 물고기가 지금 어항 속에, 물 속에 있어야 되는데 물고기가 어디에 있어요? 물 밖으로 나왔어요. 물 밖에 나온 물고기에게 전도사님이 초콜릿도 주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어 뭐죠? 슬라임도 갖다 주고 아이스크림도 갖다 주고 장난감도 갖다 주고 물고기가 행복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행복할 수 없어요. 물고기는 물 속에 살아야 돼요. 세 번째, 새가, 날개가 있는 새는 어디에서 살아야 돼요? 하늘을 날며 살아야 되는데 오늘 새가 어떻게 돼 있죠? 날지를 못해. 땅에 붙어서 살아요. 이 새는 행복할 수가 없겠죠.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마치 물고기처럼, 새처럼 선로를 떠난 기차처럼 아주 아주 불행하고 걱정과 문제와 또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 살게 되었어요. 그게 바로 누구입니까? 오늘 하나님을 떠난 사람의 모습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여러분 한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우리 사람은 어떤 존재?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할 영적인 존재예요. 영혼을 가진 영적인 존재. 근데 이 사람이 오늘 사단에게 속아서 불순종하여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어요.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님을 떠났으니까 하나님을 다시 만나면 되겠죠. 어, 하나님을 다시 만나면 돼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우리 그 이야기는 다음 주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사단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을 떠나서 어려움과 문제 속에, 불순종 속에, 죄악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임마누엘창원교회 유치부 모든 렘넌트들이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 귀한 렘넌트들 되게 해주세요. 영적인 비밀을 아는 우리 귀한 모든 렘넌트와 가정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깜짝 놀랄 거예요. 찬양하면서 우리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봉헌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눈을 감고 생각해봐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눈을 감고 생각해봐요. 깜짝 놀랄 거예요.
우리 광고 드리겠습니다.
아유, 쓰레기 같은 거.
어, 우리 중요한 어, 자세한 광고의 내용은 우리 학부모 단톡방을 통하여서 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 토요일은 우리 Remnant Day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 알유티씨 티비를 통하여서 우리 Remnant Day 중요한 학원복음화 메시지를 어, 여러분 또 팔월 한 달 동안 어, 마음에 담고 어, 언약을 붙잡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광고입니다. 어, 팔월 육일부터 팔일까지 우리 임마누엘창원교회 여름 성경학교가 어, 열립니다. 그래서 어, 이삼칠 치유 서밋의 여정이라는 주제 속에서 우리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도 어, 교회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물론 지금 코로나십구가 또 확산되고 있어서 어, 이 일정들이 변경될 수도 있는데요. 어, 변경되게 되면 우리 단톡방을 통하여서 또 자세한 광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머지 내용은 우리 어, 단톡방 광고를 통하여서 여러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제가 헌금 위하여서 기도하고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예배가 폐하여지고 교회가 문을 닫고 또 영적인 축복들이 점점 희미해지는 가운데 오늘 유치부 예배로 오늘 귀한 렘넌트들이 또 가정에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의 마음과 생각, 영혼 속에 어렸을 때부터 복음이 심겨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언약이 심겨져서 미래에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며 또 후대를 살리는 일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우리의 인생과 교회가 또 우리의 가정과 또 가문이 쓰여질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교회를 살리고 또 사람을 살리는 곳에, 시대를 살리는 곳에 쓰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한 주간도 말씀 속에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